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일 편 말씀입니다. 오늘도 같이 함께 말씀 나누고 기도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시편 일 편과 이 편은 표제어가 따로 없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 다른 시편들 보면 누가 썼다거나 뭐 다윗의 시, 솔로몬의 시, 예, 그렇게 써 있고, 써 있고요. 또 어떤 상황이라거나 그리고 언제 부르는 노래다 뭐 이런 표시가 따로 없습니다. 시편은 노래로 불리기도 했, 해서, 해서 그래가지고 음악적인 표기도 어떤 건 돼 있어요. 예를 들면 육 편을 보시면 예, 뭐라고 써 있냐면 인도자를 따라 현악 여덟 줄에 맞춘 노래, 뭐 이런 음악적인 지시죠. 자, 그런데 일 편, 이 편은 이런 지시, 이런 표시, 이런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시편 전체의 머릿말 역할을 하고 있고 시편이 뭘 말하려고 하는 것이냐, 핵심적인 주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점에서 우리의 특징적인 내용이 일 편, 이 편을 묶어서 보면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 편 시작하는 일 절에 첫 단어가 행복이에요. 행복. 아쉐르, 아쉐르라고 하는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예, 행복이라는 단어가 맨 처음에 나옵니다. 그리고 예, 이 편 맨 마지막 절 끝에 거기도 똑같이 복 있는 사람은 누구다라고 하는 말로 끝나고 있어요. 어떻습니까? 결국은 이 시편 전체가 행복에 대한 노래이며 행복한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각기 모습이 다 달라요. 시편에 매, 매 편 한 편 한 편이 그렇지만 그 내용과 말하려고 하는 것이 이 일 편, 이 편에 잘 드러나 있다. 예로부터 지금까지 사람들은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행복을 추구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갈망하는 행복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고 또 행복하게 살도록 만드셨어요. 우리가 원해서 행복한 게 아니고 행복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하신 첫 번째 말씀이 뭡니까? 사람 만드시고 첫 번째 하신 일이 말씀하신 건데 뭐라고 말씀하셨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사람에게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나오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려라 라고 하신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이 말씀 하신 이유가 있어요. 동기가 무엇일까?
자, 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말씀을 쭉 하시기 바로 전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은 당신이 창조하신 사람에게 복을 주시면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복을 주신다니까요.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말씀하셨어요. 행복하고 말씀이 같이 간다는 것입니다. 이 둘이 떨어지면요, 행복하지 않아요. 말씀과 행복이 같이 가는 건데 말씀하고 떨어지면 행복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행복하기를 원하셔서 말씀하셨는데 과연 사람들이 행복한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에서 행복합니까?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도 많아요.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일 절에 그 이유가 나와 있네요. 자, 일 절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우리 옛날 성경은 죄인의 길에, 악인의 악인의 꾀를, 죄인의 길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라고 돼 있어요? 악인들의 꾀에, 죄인들 복수로 나와 있어요. 오만한 자들의 자리. 한 사람만 그런 게 아니고요. 정확한 번역인데 복수가 맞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길을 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그 길이 맞, 맞는 것 같이 보여요. 사람들이 행복을 어디에서 찾습니까? 물질적인 부, 현세적인 성공, 몸이, 몸의 건강, 사회적인 어떤 성취, 이런 걸 가지고 그걸 이루었을 때, 그렇게 되었을 때, 그걸 가졌을 때, 야, 행복하다. 그 자리에 올랐을 때 이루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런 행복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악인들의 꾀도 따르고 죄인들의 길에 함께 서기도 하고 결국은 원하던 높은 자리에 올라서 오만을 떠는 거예요. 하지만 이 사람들 정말 행복한가? 잠깐은 행복한 것 같았는데 가만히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행복의 유효기간이 너무나 짧네. 계획은 곧 무산되고 아무리 꾀를 내도 그 꾀가 다 순식간에 들통이 나고 친구인 줄 알았는데 돌아서면 원수가 되고, 누군가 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나는 패배했어, 이런 마음이 들고, 이 행복의 유효기간이 너무 짧은 거예요. 원하는 것을 이루어서 행복하다는 그 그렇게 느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이제는 뭐가 엄습해 와요? 이것 잃으면 어떻게 하지? 이거 없으면 나 어떻게 하지? 갑자기 목표가 사라졌어요. 그 자리가 그렇게 되는 게 목표였는데 그렇게 딱 되고 나니까 목표가 사라져서 그래서 이제는 뭘 하지? 공허해요. 이것을 잃을까 봐, 원하는 것을 이룬 순간부터 잃을까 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그것이 그의 삶을 또 붙잡고 있습니다. 행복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행복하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더 불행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이유, 그 이유가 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절 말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묵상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누가요? 행복한 사람은 사라, 행복한 사, 사라, 행복한 사람이 바로 이런 사람이라고 지금 이 절에서 알려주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행복은 말씀하고 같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을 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말씀 없이 행복을 추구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불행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라 악인의 꾀를 따르고, 예수님을 통해 제시된 십자가의 좁은 길이 아니라 지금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가는 그 넓은 길을 선택하면서 야, 이 길로 가야 돼. 다 여기로 가고 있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말씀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자기 비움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그 겸손을 담기보다는 오만하여서 높은 자리, 상석에 앉는 것을 내 인생의 목표로 삼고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자기 기대대로 안 되면 어때요? 나는 실패했다. 나는 낙오자다. 지금 행복하지 않고 앞으로도 행복할 가능성이 없어. 좌절하고 낙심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현실 도피하죠. 아예 피해버려. 난 능력 없어 못하는 게 아니야. 내가 일부러 안 하는 것일 뿐이야. 현실을 도피해요. 그러면서 뭐예요? 세상 탓하고 남 탓하고 그렇게 현실을 또 부정합니다.
행복의 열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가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오늘 이 절 말씀에 아까 읽었습니다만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을 밤낮으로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이 묵상, 묵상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문자적으로 이 묵상이란 말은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것, 작게 말하는 것, 작게 말하면서 그래서 깊이 생각하는 것. 한 걸음 더 나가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분의 말씀이 밤낮 내 입에서 자꾸 자꾸 맴도는 것입니다. 자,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말씀이신 그분이 내 안에 가득 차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람은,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은 그 마음 속에 있는 것을 밖으로 밖으로 말하게 되어 있다. 그렇죠. 마음 속에, 그 사람 속에 하나님이 가득 들어 있으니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 입에서 자꾸 딱 달라붙어서 지금 나오는 것입니다. 묵상은 이런 점에서 뭐예요? 하나님과 더할 나위, 더할 나위 없이 친밀한 관계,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사는 그런 관계, 그렇게 하나님과 내가 하나 되는 임마누엘, 그 임마누엘의 신비가 바로 묵상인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이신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있으니 그가 어떤 사람이에요? 그 사람, 그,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이 가득 차, 들어 계시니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삶이 그래서 행복한 사람인 거예요. 행복은 우리가 다 알잖아요. 무엇을 얻고 무엇을 이루고 무엇을 가진 것이 아니라 행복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려 있다. 바로 이 말입니다. 이런 관계를 삼 절에서는 뭐라고 표현해요? 그림처럼 보여주죠. 삼 절에서 하나님과 이런 친밀한 하나 되는 관계, 하나님과 연결된 관계. 자, 삼 절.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아멘. 그전에는 내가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악인들도 죄인들도 오만한 자들도 그냥 뭣도 모르고 그냥 거기 가야 사람들이 다 그렇게 가니까 행복한 줄 알고 쫓아다녔어요. 그렇게 애썼어요.
행복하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했고 같이 걸었고 같이 앉았습니다. 일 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악인들과 함께 있었고 그 다음에 함께 걸었어요. 그리고 함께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았어요. 자, 하지만 이제는요, 하나님과 함께 서고 하나님과 함께 걷고 하나님과 함께 앉는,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런 삶이에요. 이것을 뭐라고 얘기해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시냇가, 하나님의 은총이죠. 예, 거기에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맞닿은, 하나님께 연결된 그 하나님의 은혜의 강가에 심겨진 나무로 그분이 공급하시는 것을 통해서 살아갑니다. 그전에는 내가 애써서 살았는데 이제는 내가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일하시는 그런 쉬운 삶을, 은혜의 쉬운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일이 형통합니다. 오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기 때문에, 말씀이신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내 삶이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내 입에서는 나도 모르게 저절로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딱 달라붙어 가지고 밤낮으로 입만 열면 하나님 하나님, 입만 열면 말씀이신 예수님의 그 마음이 튀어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사람들이 딱 볼 때, 야, 저 사람 입에서는 하나님 말씀 나온다. 저 사람이 하는 일을 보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시는지 알겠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가 만들어지는 임마누엘의 삶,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함께 새벽마다 기도하시던 우리 집사님들, 우리 청년 어, 같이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건강 주시옵소서 우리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우리 성탄절이 이제 어, 어제 지나고 이제 올해가 한 주 남았습니다. 한 주. 예, 이번 주가 끝이죠. 주일까지 잘 마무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가 사람이 교회되는, 죄로 살던 사람이 예수님의 몸인 교회가 되는 그런 복음의 능력, 구원의 은혜가 가득한 교회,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이 혁신도시에 열한 개 교회, 제가 다시 세봤어요. 열한 개예요. 우리 교회까지 열한 개 교회가 말씀 안에서 잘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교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구원받는 자들이 날마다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시고 이 지역에 살고 있는 분들, 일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셔서 이 도시가 거룩한 구원받은 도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